조갑제표 반공자유민주주의에는 반공도 자유민주도 보이지 않고 오직 부산 경남권 신종교 씨족주의만 보이는 이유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의 글은 정황 논리를 통해서 무슨 생각을 했는가를 표현한다. 마르틴 하이데거의 사유란 무엇인가란 책의 메시지가 그러하다. 나는 조갑제씨 브랜드의 반공자유민주주의에서 반공도 자유민주주의도 볼 수 없고 부산 경남권 신종교 씨족주의만을 읽는다. 물론 그 지역 내부에서는 세 가지가 일치된다고 말할 수 있다. 그러나 그 씨족 혈연 밖에서는 일치가 안 될 수도 있다는 게 문제다. 어리둥절한데도 강요된다면 폭력이다. 천구백구십 년대의 이십 대들의 극한대에 놀이둥절을 빠뜨리게 한 게 있다. 민중신앙이란 것이다. 이제는 논문이 나오니까 설령 신앙적 세계관으로서 신앙적 신비라는 것을 신종교 노인분들이 이야기해도 무슨 소리 하는지를 알 것 같다. 그쪽 동네가 쓴 논문을 본 것이니까 모두가 정확한 생각일 것이다. 그러나 나는 개신교인, 그들의 신앙적 신비감을 안 느낄 자유로서 신종교인끼리의 신앙적 신비를 종교 중립적으로 본다. 좌파는 군사정권 때 반공씨족주의를 구사해서 히틀러 파시즘 아니냐는 김대중 진영의 공격을 먹었다. 이런 공격을 알면서 충분히 알고 있으면서 우파의 눈을 가리고 김대중 진영이 때리기 딱 좋은 공식으로 돌아간다. 진짜 이백이 영 년 시점에서 중요한 게 있다. 문침의 중심 권력의 전라도 천도교인들의 사상 가닥에서 삼권 집중의 가닥 공격이다. 그런데 이 가닥이 더욱 더 전라도 천도교인이 강해지도록 군사정권 추억 발휘로 그들의 도움이 짓하는 게 조갑제 씨다. 조갑제 씨의 반공 드립도 천구백구십 년 이전의 반공교재 수준을 넘지 않는다. 칠순 어르신 기준으로는 구십 년대는 어제지만 칠십 년생인 내 기준은 어제도 아니다. 팔십구 년생 소녀시대 태연은 한 살 때가 구십 년이고 이민아는 태어날 때가 구십 년이다. 물론 과거를 잊자는 게 아니다. 컴퓨터가 쭉 업그레이드되고 핸드폰이 쭉 업그레이드 됐는데 갑자가 보석글 프로그램에 로 드런너 오락의 하드디스크 용량 십육 메가 컴퓨터를 써야 하거나 거의 무전기 수준의 핸드폰을 씀을 강요당하는 수준을 비판하는 것이다. 물론 현재 컴퓨터는 이백팔십육 대 기술의 업그레이드 지나치요. 현재의 핸드폰도 과거 기술의 업그레이드 지나치다. 조갑제 씨가 박정희 전기로 인기를 클 때 그 무렵에 참고 문헌에서 한 걸음도 발전을 안 한 게 조갑제 씨다. 물론 노장 세대는 대부분이 그러하다. 전문가 몇 사람 빼고는 인생 말년은 독서에 있어서는 대부분이 발전이 없다. 조갑제 씨는 자유민주주의란 말도 사실 장기간 회피해왔다. 자유통일이란 표현을 쓰고 자유민주주의 특유의 분권제를 좌익은커녕 우익진여에서도 강제 망각시켜왔다.
갑자기 쓴다. 반공과 자유민주주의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다. 좌파를 비판하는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다. 누구나 이제는 오백팔십육 시대의 컴퓨터에 길들었다. 작은 핸드폰 시대에 길들었다. 이백팔십육 시대의 흔한 버전은 별 이상한 게 아니다. 그러나 그 시대를 체험 못한 세대는 굉장한 문화 충격이다. 핸드폰도 마찬가지다. 조갑제 씨는 김대중의 선생님 교주 신앙 전라도 버전에 영남판 비슷하게 지도자 영웅신의 대승불교적 아우름으로 전제군주 신관을 대중에 교육시킨다. 그 교육 덕분에 문치매가 모든 독재행정을 할 수 있다. 조갑제 씨는 문치매에 반대했다고 억울할 수 있다고 논할 수 있으나 정치심리학에서 동일한 인지구조의 방향만 반대는 권력자의 것만 인지시키는 것이 상식임을 몰랐다고 보기 어렵다는 반론을 들을 수 있다. 김대중 교주 신앙 전라도 버전도 자유민주주의가 아니고 그 영남판 버전도 물론 아니다. 동일한 사고구조이면서 좌익과 같은 코드로 상대하면 이 중국 문명 코드는 권력자가 무조건 이긴다. 이것도 모르기가 어렵다. 조갑제 씨는 좌익과 열심히 싸우면 싸울수록 좌익이 행복해할 수 있다고 본다. 조갑제 기자가 우파 진영을 망친 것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장기간 제 역할을 적시적소해야 할 사람들을 씨를 말리고 전 분야에 똥글을 쓴다. 노장 세대들은 어린아이이고 싶어하는 본능이 있었다. 몰랐다. 충격이다. 서구 자유주의 사회는 기독교 문명이다. 기독교 문화 자체가 서로 다른 캐릭터가 공존하는 사회에서 신앙적 도덕률로 가득 찼다. 이것을 배우지 않고 무늬만 배우겠다는 구십 년대의 의지가 이젠 파탄, 파탄, 파탄났다. 오랑캐몰이로 보는 시각 이전에 명백하게 분석적 시각으로 공산주의 실체를 논하는 공론장이 없다. 그럴 수 있는 개방적 구조의 인력들의 경쟁 구조가 없다. 늘 이십여 년째 그밥에 그나물 노인들의 진지전이다. 나는 거듭 밝힌다. 반공과 자유민주주의 지향의 반대가 아니다. 과거 전통 무시가 아니다. 이 시대의 오백팔십육에 길든 대중의 이백팔십육을 강매할 권리, 작은 핸드폰 전성시대의 무전기 핸드폰을 강매할 권리를 이야기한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아주 어마어마한 새 자료가 개방됐다. 그 대부분의 자료를 조갑제 씨는 읽지 않았다. 물론 부산 경남권 신종 교씨족주의로 그 특정 혈연 연구 안에서는 씨족 주의와 자유민주와 반공이 겹쳐지는 삼위일체다. 그 혈연만 사람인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